자, 안녕하세요. 샤넬 마스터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안녕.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안녕. 자, 안녕하십니까. 샤넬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좁은 구간에서 one bank 접시를 일적구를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난 시간에 one bank 넣어치기 미러법을 말씀드렸는데 동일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긴 방향으로 서 있는 이런 접시 one bank plate shot이라고 하죠. 이 접시 배치는 제가 예전에 올려드린 그 방법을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 예를 들어 저 맞추는 포인트가 5야. 그럼 4, 5, 2, 10 해가지고 왜냐면 멀기 때문에 좁은 구간에서 말씀드릴 그런 미러법이나 이런 걸로는 조금 난해해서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참조하셔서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좁은 구간에 플레이트 샷이 있단 말이죠. 이 그 옆돌리기 치기에는 키스 빼기가 난해해서 one bank plate shot을 쳐야 되는데, 이럴 때 그 미러법을 쓰시는 거예요. 일적구와 이 날선에 동일하게 대칭되는 부분에 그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 한 여기쯤 있겠죠. 그럼 거기를 보시고 3팁 역회전을 주시고 이렇게 치는 거죠. 굉장히 어렵지 않죠? 자, 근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one bank 넣어치기 빵꾸 할 때랑 마찬가지로 동일한 당점, 동일한 회전에 동일한 스트로크로 기준을 잡아 놓으시고, 얘는 아까처럼 맞으면 이렇게 짧게 나갈 수 있죠. 그래서 이럴 때는 조절을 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있을 때 동일하게 재놓고 얘는 조금 더 그 회전이 많으면 좀 불리하겠죠. 그래서 회전을 조금 줄여서 이렇게 득점을 형태에 따라서 변화를 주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있어. 이거면은 충분히 옆돌리기 칠순 도전해 볼 만한 각이긴 하네요. 근데 얘가 여기 있어. 그러면 이미지볼을 여기다 그려놓고, 자, 눈으로 잘 조준을 하셔야 돼요. 그래놓고 이렇게 요거 연습 조금만 해보시면 이미지볼 그리는 형태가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보통은 이제 감각으로 입사반사에 뭐 대충 생각해서 이렇게 치시는데 그게 나쁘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칠 때도 많은데 그런 감각을 살려서 쳤을 때 득점률이 어느 순간 떨어지는 구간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치다 보면. 왜냐하면 감각이 항상 좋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럴 때 이 방법을 쓰시는 거예요. 아, 요거 요즘에 감으로 쳤더니 잘 안 맞는데 그러면 요번에는 자, 미러법으로 한번 쳐봐야지 해놓고 이렇게. 자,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사실 기본적으로 그 조준하는 방법은 one bank 넣어치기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미러법으로 거기를 맞추는데 역회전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뭐 9시 3팁을 기준으로 놓고 공의 배치에 따라서 속도와 당점을 조금씩 변화를 줘가면서 사용을 합니다. 자, 이 정도만 몸에 익히셔도 one bank plate shot을 하실 때 소위 말하는 그 백차라고 하죠. 공을 못 맞추는 일은 없으실 거예요. 사실 뭐 어느 정도 1포인트 이내의 공을 치는 거지 이런 공을 one bank plate를 치진 않잖아요. 얘를 대칭되는 날선에서 이만큼 가야 되는데 얘를 보고 뭐랄까 일적구가 그 날선에서 멀리 떨어질수록 부정확해져요. 저기를 읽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이렇게 놓고 아쿠 언제나 한 번씩 나오는 큐 미스. 물론 득점 확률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뭐랄까 일적구를 맞출 수는 있겠지만 굉장히 득점 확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통 이 one bank plate shot은 어느 정도 단쿠션 쪽에 가까운 이런 공들을 칠 때 쓰는 거죠. 그래서 미러법으로 저기 보시고 얍! 아, 살짝 얇았네요. 다시 한번 도전. 이런 공들은 미러법으로 저기를 보시고 이렇게 쳐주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의 짧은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one bank plate shot 좁은 구간에서 접시 맞추는 방법, 일적구 맞추는 방법, 본인의 기준, 동일한 당점, 동일한 속도의 스트로크로 본인의 기준을 세팅을 하신 후에 배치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슬기로운 당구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끝.
For you I'd fight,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 I don't know if you'd be mine, but I know I can treat you.